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관절염 예방과 치료에 대해 길고 깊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관절염은 단순히 관절만의 병이 아닙니다. 몸 전체 건강과 우리의 일상, 마음가짐까지 연결된 중요한 문제입니다. 첫 번째, 관절염의 원인을 더 자세히 알아봅니다. 관절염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자세, 과체중, 영양 불균형, 무리한 운동, 심지어 스트레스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무릎과 고관절은 몸 전체의 무게를 지탱하기 때문에 조금만 체중이 늘어나도 큰 부담이 됩니다. 또한 운동을 아예 하지 않으면 관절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결국 관절에 직접적인 충격이 가게 됩니다. 우리 몸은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약해집니다. 그렇다고 무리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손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적절한 사용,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이 관절염을 막는 열쇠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염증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관절 주변의 염증이 심해지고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평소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조기 발견과 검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 통증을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작은 통증도 몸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초기에는 가벼운 통증이나 뻣뻣함으로 시작하지만 방치하면 연골이 점점 닳고 관절 간격이 좁아지며 심한 경우 뼈끼리 직접 다 걷는 것조차 어려워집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관절의 상태를 정확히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영상검사나 혈액검사를 병행하세요. 정확한 진단 없이는 정확한 치료도 어렵습니다. 또한 자가진단으로만 의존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며 진행하세요. 세 번째, 체중 관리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봅니다. 체중을 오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은 이십 킬로그램 이상 줄어듭니다. 음식을 갑자기 줄이는 다이어트는 근육 손실을 불러와 관절에 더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으로 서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삼천 칼로리를 섭취하던 식습관을 이천오백 칼로리로 줄이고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는 방식으로 바꾸세요. 단순히 굶거나 한 끼만 먹는 극단적인 방법은 몸 전체 건강을 해칩니다. 체중을 줄이면서도 근육량을 유지해야 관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구체적인 계획입니다. 근력 운동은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에 가는 충격을 줄여줍니다. 가벼운 아령 운동, 체중을 이용한 스쿼트, 저항밴드를 이용한 운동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를 추천합니다. 특히 수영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전신을 강화할 수 있어 노년층에게 매우 좋습니다. 운동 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 후에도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야 근육과 관절의 긴장을 풀 수 있습니다. 매일 운동 시간을 정하고 꾸준히 기록을 남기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다섯 번째, 식단 관리의 실천법을 더 구체화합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연어, 정어리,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섭취하세요. 올리브 오일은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하며 호두, 아몬드, 캐슈넛을 섞어 먹으면 영양 균형이 좋습니다. 채소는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을 추천하며 과일은 베리류가 항산화 작용에 탁월합니다. 가공식품과 단 음료, 튀김 음식은 피하고 물은 하루에 최소 일 리터 이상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영양제는 식사만으로 부족할 때 보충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무턱대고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먹는 것은 피하세요. 여섯 번째, 비타민 D와 칼슘 섭취의 구체적인 팁입니다. 햇볕은 우리 몸이 비타민 D를 자연적으로 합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며 햇볕을 쬐세요. 칼슘은 멸치, 두부, 녹황색 채소에 풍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칼슘 흡수가 떨어지므로 식사 중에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영양제로 비타민 D와 칼슘을 추가할 수 있지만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일곱 번째, 물리치료와 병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물리치료는 전문 장비와 기법으로 관절의 움직임을 개선하고 통증을 줄입니다. 주사치료나 약물치료는 증상이 심할 때 병행하며 근본적으로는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해야 효과가 큽니다. 가정에서는 온찜질과 냉찜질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냉찜질은 급성 통증과 부종 완화에, 온찜질은 만성 통증과 근육 이완에 좋습니다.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의자에 앉아 다리 들어 올리기, 누워서 한쪽 다리씩 천천히 드는 동작 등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자세 교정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봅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립니다. 컴퓨터나 티비를 볼 때는 화면 높이를 눈높이에 맞추고 목을 앞으로 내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삼십 분마다 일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침대나 소파에 누울 때는 허리를 받쳐주는 쿠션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 족욕과 반신욕의 활용법입니다. 저녁에 족욕을 하면 하루 동안 쌓인 피로가 풀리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반신욕은 물 높이를 명치까지 채우고 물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사이가 적당합니다. 이십 분 이내로 하고 너무 오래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혈압이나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족욕 후에는 따뜻한 수건으로 발을 감싸 보온하고 보습제를 발라 피부를 보호하세요. 열 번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기르는 방법입니다. 명상은 하루 십 분만 해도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기분이 좋을 때는 통증을 느끼는 정도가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아침에 가벼운 감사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열한 번째, 공동체 활동과 소통의 힘을 강조합니다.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의 모임은 심리적 안정과 정보 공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온라인 모임, 동네 건강 프로그램, 교회나 복지관 프로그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하세요. 함께 걷기 모임, 요가나 가벼운 체조 모임 등은 사회적 교류와 운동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 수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습니다. 수술은 마지막 선택지입니다. 관절 내시경, 인공관절 수술 등은 증상이 극심하고 비수술 치료가 효과 없을 때 선택합니다. 수술 후에도 운동과 재활, 식단과 생활 습관 관리는 필수입니다. 열세 번째, 신발 선택의 세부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충분한 쿠션, 발을 단단히 잡아주는 구조, 미끄럼 방지 기능이 필요합니다. 무게는 가벼울수록 좋고 발볼은 여유 있게 맞아야 합니다. 일상화와 운동화를 구분해서 신는 것이 좋습니다. 한 켤레로 모든 활동을 해결하려 하면 발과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열네 번째, 찜질 활용의 구체적 방법을 정리합니다. 급성 통증에는 얼음팩이나 냉찜질을 한 번에 십오 분 정도씩 하루 세 번까지 진행하세요. 만성 통증에는 온찜질을 이십 분 정도 진행하고 근육과 관절이 충분히 풀렸는지 확인하세요. 잘못된 찜질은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피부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 꾸준함의 의미를 다시 새깁니다. 꾸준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을 매일 반복하며 몸과 마음을 천천히 바꿔가는 과정입니다. 오늘 한 걸음 더 걸어보고 내일 조금 더 스트레칭을 하고 작은 발전을 매일 기록해 보세요. 작은 성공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열여섯 번째, 양방과 한방 치료법의 차이와 장점을 알아봅니다. 먼저 양방은 관절염을 염증과 통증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합니다. 소염제, 진통제, 스테로이드 주사, 그리고 히알루론산 주사 등을 활용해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합니다. 이와 함께 물리치료, 운동치료, 수술적 치료까지 포함됩니다.
양방치료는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장기 복용 시 부작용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염제는 위장장애, 신장 기능 저하 등을 일으킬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 지시에 따라 복용해야 합니다. 열일곱 번째, 한방치료법의 접근 방식을 알아봅니다. 한방에서는 관절염을 단순한 관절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기혈 순환과 연관된 질환으로 봅니다. 침, 뜸, 약침, 한약 등을 활용하여 혈액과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며 자연 치유력을 높입니다. 특히 체질에 따라 맞춤형 한약 처방을 통해 개개인에 맞춘 치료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한약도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면 위험합니다. 간 기능, 신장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기존에 복용 중인 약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전문 한의사와 충분히 상담하고 체질과 상태를 정확히 파악한 뒤 시작하세요. 열여덟 번째, 양방과 한방 치료를 병행할 때 주의사항을 알아봅니다. 양방과 한방을 병행할 때는 서로의 치료 효과를 높이거나 보완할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약과 서양 약물을 동시에 복용할 경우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약효가 강해지거나 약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민간요법은 어디까지나 보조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몸에 좋다고 해서 무턱대고 따라하지 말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며 진행하세요. 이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무분별한 자가 치료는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중요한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 올바른 치료 계획을 세우는 법입니다. 첫 번째, 증상의 정도와 원인을 정확히 진단하세요. 두 번째, 양방 또는 한방 중 어떤 방법이 더 적합할지 전문가와 충분히 논의하세요. 세 번째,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함께 개선해야 합니다. 약물이나 침, 물리치료만으로는 완전한 해결이 어렵습니다. 네 번째, 꾸준한 관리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어떤 치료를 선택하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실제 임상 경험과 연구를 바탕으로 한 조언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앞으로 더 따뜻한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